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비비비트리플블랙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매우 작은 크기로 휴대성 우수한 제품입니다. 4위는 카키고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100g이 안되는 무게로 상당히 가볍고 배터리 오래가는 편입니다. 3위는 요아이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캠핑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배터리 넉넉하고 무드등 기능 있습니다. 2위는 솔러스에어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제품으로 탁상용으로 좋고 세척하기 쉬운 구조입니다. 1위는 카카오프렌즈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으로 선물용으로 좋고 쳐다보고 있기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